안녕하세요. 예, 충진의 대표 김건수입니다. 아, 제가 그 국견협회 총재님께 아, 계를 배우고 계를 받았습니다. 저뿐만 아니고 어, 과거에 그 국견협회 계를 어, 받으신 분들 많습니다. 예, 그분들이 아, 뭐 끝까지 인연이 되지 못하고 음, 각자의 길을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러나 어, 우무종 총재님이 그 진돗개 발전을 위해서 한 해결 근거는 분명합니다. 또 저 또한 그분께 계를 받았기 때문에 어, 제 개가 어쨌든 간에 뭐 기초견은 어쩔지 모르지만은 좋은 개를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분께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어, 또 그 우무종 총재님이 제가 알기로는 좋은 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뭐를 어, 뭐 진실을 왜곡하거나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개를 가지고 장난하거나 그럴 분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혼자만이 그 국견을 지키실 수 없고, 예를 들어서 배내견도 나가고 자기 개가 나가서 번식돼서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뭐 어쩔 수가 뭐 어떤 상황이 어, 발생됐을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제가 알고는 알고 있는 우총재님은 어, 굉장히 심지가 곧으시고 어, 상당히 그 이 진돗개에 대한 그 열정이 많으시고 어, 그 뭐 예를 들어서 철사 조각 하나도 함부로 버리지 않으시는 분, 아주 그 어, 근검하신 분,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도 참 많으십니다. 이게 자기가 받은 만큼 베풀 줄 아는 분이다. 저는 어, 뭐 제가 뭐 어떤 목적을 가지고 뭐 거짓말을 하거나 뭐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예, 과거에 제가 뭐 우총재님께 뭐 유튜브를 통해서 저의 좀 어, 저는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뭐 저에 대한 어떤 어, 이해관계가 얽힌 그런 내용들이 어, 오고 가면서 좀 저도 섭섭한 거 있어갖고 유튜브에 얘기했고, 또 저희 이제 특전사에서 근무를 오랜 기간 했기 때문에 뭐 과거 뭐 특전사 출신이다 뭐 이런 어? 내용들로 인해서 뭐 총재님께 유튜브를 해서 제가 애견인 분들께 방송을 한 적이 있지만은 어쨌든 간에 우무종 총재님이 어, 그게 나쁜 분은 아니다. 어, 상당히 어, 인정도 많으시고 어, 좀 뭐 올곧은 분이다. 제가 그것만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과거에 그 우무종 총재님을 어, 옆에서 도왔던 분이 지금 이제 뒤돌아서 갖고 적이 돼서 칼을 어, 겨누는 분들 중에 제가 어느 분이라고는 얘기를 하게 하진 않겠지만은 그 과거에 이제 저에게 손을 잡자, 같이 공격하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 그런 분들하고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 그 제가 지금 개를 브리더에서 활동하면서 그분들과 같이 어울리지 않은 게 어, 정말 그 일생일대에 가장 큰 어, 올바른 선택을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무종 총재님하고 그분들하고 비교했을 때 그분들은 우무종 총재님 그 어, 발톱의 때만큼도 못 되는 분들입니다. 진돗개 발전을 위해서도 도움도 안 되고 어, 오로지 개를 팔라고 그 자기의 사사로운 욕심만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 분들이 뭐 우총재님에 대해서 막 칼을 들이대고 어, 진실이 아닌 것들을 사실인 것처럼 왜곡하는 것을 볼 때 가슴이 아픕니다. 어, 마치 그 짐승이 올무에 걸려서 죽기 전에 어, 막 눈에서 광채가 나면서 어, 어떤 살기가 어, 있는 듯한 그런 것을 제가 어, 느낄 수가 있는데, 아, 뭔가 좀 우무종 총재님이 아, 지금까지 해오셨고 지금 연세도 있고 그러시니까 아, 뭐 원인과 과거 어쨌든 간에 다 접어두시고 서로 그게 우무종 총재님의 어떤 명예를 훼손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만약에 내가 그런 상황이라면은, 제가 그런 상황이라면 저는 개를 키우지 않습니다. 개 다 뭐 처리하고 그러고 나서 우총재님을 공격하겠습니다. 예, 그게 아, 올바른 길이고 음, 바른 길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분께 개를 받고 그분 개를 키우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짧지 않은 기간 개를 키웠지만은 뭐 흑구, 호구 뭐 이런 게 한마디를 번식하지 못했습니다. 예, 그런 개들이 자꾸 나오고, 아, 개가 순수성이 없는 그런 개를 가지고 팔아먹는 거를 볼 때, 어, 과연 그분이 정말, 어, 이 진돗개 발전에 도움이 될까, 그런 생각을 하고 좀 자숙하기를 제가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어, 뭐 제가 화를 뭐 불난 집에 휘발유를 뿌렸다 할 수 있겠지만은 그분이 이 영상을 보면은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견인 분들, 어, 절대 그, 그분께 개를 받지 마십시오. 후회합니다. 제가 그 말씀을 간곡히 부탁드리고, 개가 필요하시면은 저한테 오지 말라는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차라리 여주로 가십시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